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4개의 전설 변신과 1개의 전설 인형을 보유한 사신 매물입니다. 좋은 각인템 2개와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627번 매물 사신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14.9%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20개, 하프 엘릭서는 1685개 중에 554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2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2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2포인트, 스턴 적중에 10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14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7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금액 대비 부족함 없는 좋은 엘릭과 하프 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지휘관의 투구, 축구 아누비스 사이드 각인, 축복 옵션은 힘 1에 무기명중 2에 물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추구 해적의 갑옷, 추구 해적의 부츠, 축8 강철 각반, 축7 뱀파이어 망토, 축3 수호가더 각인, 축7 격분의 장갑, 그리고 축 애자 반지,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피통 증가 10, 회복 마법량 증가 1%고요. 축 투사 목걸이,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물약 회복량 1입니다. 그리고 쌍축 아누비스 반지와 축 완력의 팔찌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 좋은 각인템 2개로 인하여 추가 비각템 구매에 대한 부담감도 크게 줄어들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7 빛나는 완력의 견갑, 5 지휘관의 휘장과 축6 붉은빛 귀걸이, 축6 검은빛 귀걸이, 6 용사의 반지, 축5 용사의 반지, 축5 용사의 팔찌, 축2 민첩의 룬, 축5 힘의 룬, 축6 수호의 인장, 6 회복의 인장, 3 활용의 수정을 장착을 하고 있는데 이동 악세는 없지만 좋은 룬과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를 잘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66만 개, 병코가 28만 개, 인코가 10만 개가 있고요. 수호석 1개와 7 데스블레이드, 9 사우라비 장검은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 악세로는 충육 푸른빛 귀걸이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약탈한 황금을 7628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모으신다면 해적 장비를 만들어서 1만 정도의 추가 다이아 획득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퓨어 엘릭서 7개와 각종 잡템들, 많은 인형 탐험 상자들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요. 각종 층 주문서, 신념의 탑 1층 이동 주문서는 2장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젤데이와 각종 드다, 깡드다는 43개를 보유하고 있고 이번 이벤트로 받은 축복부여 주문서 16장과 각인 축복부여 주문서 3장, 그리고 5만시간 축 녀석 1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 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장착을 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197, 근거리 명중이 227, 근거리 치명타가 55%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47, PVP 데미지 reduction은 40, 스턴 적중은 41%, 스턴 내성은 87%인데 배지를 장착을 하고 변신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05%까지 세팅이 가능하시고요. 공포 내성은 6%, 홀드 내성은 24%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설 변신이 4개, 경비병 창대장, 백조의 로엔그린, 그리고 베리스, 국왕의 에오딘 이렇게 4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국왕의 에오딘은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64개 중에 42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중복은 1개가 있고요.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영병 각성은 8개가 되어 있습니다. 희귀변신은 107개 중에 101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진데스, 소케, 나이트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6대장 중에 진다엘을 제외한 나머지 5대장은 전부 다 보유하고 있고, 없는 희귀변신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설 실패력은 9회, 영웅 실패력은 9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1개, 오거킹 1tier 인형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영웅 인형은 29개 중에 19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뱀파이어와 커츠, 마요 요 3개가 각성이 되어 있고요. 희귀 인형은 28개 중에 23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실패력은 15회, 영웅 실패력은 빵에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42% 등록률에 39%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이 2675부터 물방이 16개, 근거리 데미지가 18개, 근거리 명중이 22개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3개, 힘 컬렉이 6개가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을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고요. 아래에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6시, 파아 문양이 6시, 마프루 문양이 7시, 사이아 문양이 4시, 그랑카인 문양이 6시 가기 한 칸 전, 아이나사드 문양이 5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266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파이널 붐과 크리티컬 패닉을 포함한 총 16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decrease damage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총 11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총 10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총 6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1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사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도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데 3단계에서 녹색 깔맞춤으로 인해서 색상 매칭 보너스로 피통 증가 보너스를 획득을 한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을 6전설 스킬을 풀로 다 보유를 하고 있고 사이드 그랩 레퀴엠이 중복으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 영웅 스킬을 전부 다 습득을 한 상태이고요. 데스 크리티컬 레퀴엠과 파이널 데스가 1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고스트 웨폰과 헬사이드, 사이드 마스터리 그리고 데스 리퍼가 전부 다 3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 본주님께서 TJ는 딱히 어필할 건 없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살짝 계산해봤는데요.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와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8000 다이아를 합쳤을 때 나온 총 합계는 37만 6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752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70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752만원과 몸뚱이 700만원으로 합친 통으로 1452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시지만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수의 좋은 전설 변신과 1tier 전설 인형, 많은 영웅 장판들이 잘 깔려 있고요. 준수한 템컬 베이스와 문양 베이스, 크리티컬 패닉을 포함한 좋은 수호성 베이스와 6전스, 8영스의 전설 스킬 중복으로 인하여 신화 스킬 도전을 이제부터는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판왕 각인 무기와 좋은 영웅 각인템으로 비각템에 대한 부담감도 크게 줄어들고 다소 아쉬운 부분들도 있지만 다른 곳에서 그 아쉬운 부분을 충분히 메꿔주고 금액적으로도 매력이 담겨있는 좋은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627번 사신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